옛날에는 이 투망이 이렇게 슬림한 투망이 없었고 뒤에서 제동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원리는 서양식 투망에 보면 이걸 아주 작게 잡고 거의 한 손에 구십 퍼센트를 잡고 던지는 영상을 많이 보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 한 가닥 잡고 올리는 방식, 이렇게. 이거는 모아치기인데 알고 보면 그 쉬운 겁니다. 제가 올렸던 투망 강습 영상을 보면 양손가락 걸어치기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서양식은 새끼손가락에 거는 것이 아니라 이 엄지손가락에 겁니다. 엄지손가락에. 엄지손가락에 걸어나 요 새끼손가락에 걸어나 원리는 같습니다. 제 투망 강습에는 투망 상태, 투망 종류에 따라 투망 파지법을 선택을 해야 투망을 효과적으로 펼칠 수 있다라는 투망 강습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 서양식을 따라가자면 이미 투망 파지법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투망 파지법 선택을 먼저 한 경우에 투망이 고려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작게 감는 거, 손줄도 굉장히 작게 감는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. 그거는 피사줄, 빨래줄입니다. 빨래줄. 그런 줄은 얇은 경우 잘 묶이기 때문에 그 줄은 약간 굵은 느낌이 드는 듯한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. 이 손줄은 엉키지도 않고 묶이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크기하고는 상관없이 어느 정도 수박 중자 크기로 감으면 됩니다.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게 감았지만 그렇게 작게 감을 필요도 없습니다. 여기 한 가닥을 얹고 자, 구십 퍼센트를 잡습니다.
이게 예전에, 지금은 삭제됐는데 옛날, 지금은 양손 모아치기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그냥 막 친다라고 해서 일명 막치기라고도 하기는 했습니다. 옛날에는 뭐 모아치기든 팔 걸어치기든 그런 용어 자체가 없었습니다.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잡은 상태입니다. 이 원리는 이 아무것도 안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
그래도 허락 봐요. 좀 이따가 또 안 올 수도 있는 거 아이가?